이번 그 해양 방산 방위 산업전을 통해서 저희가 그 해군의 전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저희의 그 최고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장비들을 저희가 소개하고자 이렇게 전시에 나오게 됐습니다. 현재 그 PK, PKG, 그 다음에 그 KDX급 이상 그전 전투함에 실제 실전, 실전 배치가 돼서 그 해군 전투력을 극대화시키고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고요.